네, 오늘 설교의 제목은 하나님은 우리를 책임지십니다 라는 제목입니다. 우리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책임지십니다. 아멘. 아, 요번에 양승호 원로 목사님 오셔가지고 하셨던 설교 말씀에 제가 딱 와닿았던 부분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게 어떤 부분인가 하면 사람은 to have로 사느냐 to be로 사느냐라는 이 단어를 쓰셨습니다. 이 말은 진리입니다. 우리가 사람들이 딱 두 종류로 나눠지는 것 같아요. To have, 뭔가 가지려고 누리려고 그것을 위해서 인생을 쫓아가는 사람과 to, to be, 내 존재, 내가 지금 어떤 존재가 되는가, 요 두 가지를 가지고의 싸움입니다. 신앙생활이 그래요. 우리의 신앙생활이 늘 하나님 앞에 나오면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합니다 라고 고백하지만 저 문을 나가서는 순간 환경 때문에 자꾸 해부의 그 환경들이 나로 하여금 염려하게 하고 근심하게 하지요. 오늘 우리 찬양을 보면 좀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찬양에 뭐 여러 곡들이 다 은혜스럽지만 곡의 가사들이 다 to be에 대한 얘기입니다. 나 무엇과도 주님과 바꾸지 않으리. 나 지금 하나님의 존재만으로 만족한다라는 거고, 오직 주의 사랑에 매여 하나님과의 관계만으로 좋다라는 거고, 이런 걸 보면 to be에 대한 얘기들이 진정한 신앙의 모습이고, 자꾸 have는 이거 세상적인 관점에서 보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 싸움은 혈과 육에 대한 싸움이 아니요 영적인 싸움이라는 부분이 바로 이런 부분입니다. 영적인 싸움은 내 마음을 지키는 싸움이에요. 내 마음을 지키는 싸움. 우리 레위기를 보고 있지 않습니까? 이 레위기가 어렵게 느껴지고 제사법 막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우리가 지금까지 여러 가지를 배우면서 좀 딱딱하다, 어렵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이 배경을 좀 보면 이 레위기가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 있습니다. 우리 새벽 예배 시간에 이 출애굽기를 다룰까, 이 레위기를 다룰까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왜냐하면 좀 딱딱하거든요. 그 성막에 대한 얘기, 또 우리 제사법에 대한 얘기, 이게 얼마나 좀 지루하게 느껴집니까? 근데 이게 왜 여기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지를 알면 이 중요성 때문에 다루었어야 됩니다. 그게 뭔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어떤 존재였죠? 노예였어요. 노예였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노예였어요. 사백삼십 년 동안 노예 생활을 했기 때문에 태어날 때부터 노예라서 노예 근성이 배어있던 사람들입니다. 저희 할머니가, 외할머니가 할머니들 표현대로 일정시대에 살았어요. 그 일제 그 강점기에 살았잖아요. 그래가지고 할머니, 제가 어렸을 때 보면 할머니가 노래를 부르는데 일본 노래를 자주 불렀어요. 어, 그 제가 지금 가사는 하나도 생각이 안 나는데 딴딴딴따단따단따단따단 뭐 일본 스타일의 노래인데 그걸 흥얼흥얼 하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할머니는 어렸을 때 일정 강점기에 태어났기 때문에 그 영향을 받았어요. 가지고 일본 말도 그냥 자연스럽게 하셨어요. 그런 걸 보면서 이 애굽에서 노예 생활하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무리 하나님의 백성으로 구원을 받았다 할지라도 노예 근성이 남아 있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제사장으로 바꾸기 위해서 이 법이 필요한 겁니다. 이 레위기도 출애굽기도 제사장은 이렇게 살아야 된다, 하나님의 백성은 이렇게 살아야 된다라는 걸 알려주고 싶으셔서 딱딱하지만 그러나 이것이 우리에게 필요했던 거죠. 이십오 장은 그것의 가장 핵심입니다. 어찌 보면 저는 이 이십오 장이 개인적으로 레위기 전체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을 다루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왜 그런가 하면 하나님의 백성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 되는지를 다루고 있는 게 바로 오늘 본문이기 때문입니다. 구약 성경은 상당 부분, 많은 부분이 가나안 땅에 대한 얘기죠. 가나안 땅에 들어갈 것이다. 가나안 땅에서는 이렇게 살아야 된다. 가나안 땅에서 우상 숭배하고 가나안 땅에서 그 사람들이 멸망받은 일들, 이게 바로 구약 성경의 대부분입니다. 땅에 대한 얘기가 나옵니다. 자, 그런데 이 레위기 이십오 장은 아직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안 들어갔죠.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이렇게 살아야 돼. 이렇게 살아야 진짜 백성이야. 노예의 근성을 버리고 옛날의 근성을 버리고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야 돼 라고 하면서 가르친 것, 바로 땅에 대한 얘기입니다. 우리 이십오 장 이 절, 레위기 이십오 장 이 절 우리 함께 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주는 땅에 들어간 후에 그 땅으로 여호와 앞에 안식하게 하라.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주는 땅에 들어간 후에는 안식하라라는 얘기를 하세요. 그러면서 안식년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안식일, 안식년, 그리고 희년, 이런 것이 이십오 년, 이십오 장에서 다루고 있어요. 이거 보면 아니 뭐 주일날 주일 성수를 하라. 근데 지금 뭐 안식년 하는 사람 아무도 없잖아요. 누가 칠 년 됐다고 안식년 합니까? 그 대부분 다 목사님들만 그렇게 안식년들 하고 좀 쉬시기도 하고 하던데, 이 안식년이 우리와는 별 차이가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근본 이유가 있습니다. 그게 뭔가 하면 너희가 내가 주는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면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복을 누린다라는 거예요. 이 원칙이 중요해요. 하나님은 지금 어떻게 해요? 땅을 예비해 놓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인생에 축복을 예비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축복의 모든 것을 누리도록 준비해 놓으셨습니다. 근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면 그 축복을 누리며 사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으면 약속은 깨어지는 겁니다. 약속은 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약속을 지키는 것, 유지하는 게 중요해서 레위기 전체의 가장 중요한 핵심, 바로 십팔 절, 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너희는 내 규례를 행하며 내 법도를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그 땅에 안전하게 거주할 것이라. 땅은 그것의 열매를 내리니 너희가 배불리 먹고 거기 안전하게 거주하리라.
아멘.
아멘.
하나님 땅을 예배해 놓으셨지요. 그런데 그 땅의 축복이 뭐죠? 열매를 내는 겁니다. 그래서 신기한 건 하나님을 잘 섬기기만 하면 땅의 열매를 누리는 거예요. 하나님을 섬기기만 하면 우리가 원했던 to have를 가지는 겁니다. 신약 시대에는 이것이 쉽게 설명되어 있죠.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시리라. 만약에 하나님 이거 먹고 싶습니다, 이거 입어야 됩니다, 이거 마셔야 됩니다라고 기도하는 것은 이방인들이 하는 기도라는 거예요. 우리는 그렇게 기도하지 않아요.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잘 지켜서 하나님과 좋은 관계 되길 원합니다. 이렇게 기도하기 시작하면 나머지를 채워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나오는 안식년, 희년이 그거에 대한 예화예요. 예화. 요거 좀 설명해 드릴게요. 우리 삼 절과 사 절에 보면 안식년이 나옵니다. 삼 절과 사 절 제가 읽어볼게요. 너는 육 년 동안 그 밭에 파종하며 육 년 동안 그 포도원을 가꾸어 그 소출을 거둘 것이나 일곱째 해에는 그 땅이 쉬어 안식하게 할지니 여호와께 대한 안식이라. 너는 그 밭에 파종하거나 포도원을 가꾸지 말며. 우리 그 농사 짓는 분들은요, 휴직이라 그러더라고요. 땅을요, 몇 년 동안 경작한 다음에 그 다음에는 일 년 정도는 땅에 아무것도 안 심어요. 그래서 이 땅 자체가 이, 이 스스로가 어느 정도 영양분을 만들어내게 만들어 놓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육 년 동안은 경작하고 칠 년 동안, 칠 년째 되내는 아무것도 심지 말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요. 이게 바로 안식년이에요. 이 땅에 대해서 왜 아무것도 쉬지 말, 하지 말라라고 하느냐 하면 땅을 쉬게 해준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창조 섭리 말씀대로 산다라는 거예요.
이 세상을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후에 아담에게 내리신 명령이 있습니다. 그게 뭔가 하면 창세기 이 장 십오 절에 보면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이끌어 에덴 동산에 두어 그것을 경작하며 지키게 하시고, 아담이 뭐 했습니까? 에덴 동산에서 농사 지었어요. 농사. 그리고 그것을 지키게 했어요. 땅을 지키고 땅을 관리하는 것이 창조의 섭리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이 창조의 섭리예요. 근데 우리는 더 많이 가지려고 이 창조 섭리를 깨뜨리고 어떻게 해요? 쉬는, 쉬는, 쉬는 날이 없이 칠 년째도 경작을 합니다. 그러지 말라는 겁니다. 왜냐? 하나님께서 먹을 것을 공급하신다라는 것을 알려주시려고. 땅이라는 것도 이 흙을 누가 만드셨죠? 하나님이 만드셨어요. 그럼 흙이 참 재밌어요. 이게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 계속 뭘 심으면 땅 자체가 안 좋대잖아요. 땅을 좀 쉬어줘야 돼요. 근데 쉬어주지 못하면 좋은 열매를 못 맺는 겁니다. 그 이것이 창조의 법칙이고, 하나님께서는 땅을 쉬게 하시는 동안 그러면 뭘 먹고 사냐 라는 생각이 들지요. 여러분, 이게 이 당시에는 농사를 짓는다라는 것은 생업과 관련돼 있어요. 여러분 집에 있는 텃밭 정도가 아니에요. 육 년 동안은 매년 땅에서 농사를 지어서 그걸 먹고 또 살고 먹고 살고 그랬는데 칠 년 동안, 칠 년째는 먹을 게 없잖아요. 근데 이게 지금 보면 칠 년, 일 년 동안이지만 일 년 동안 농사를 안 지면 그 다음에도 먹을 게 없어요. 이 년째예요. 이 년을 굶는 거예요. 이 년을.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 그, 요즘 이 년을 굶고 이거 먹고 살 길이 없는데 이걸 어떻게 쉬라고 얘기를 하냐고요. 여러분들 삶 속에 그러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믿고 맡기면 됩니다 라고 해도 여러분 나가서 일해야 되잖아요. 어, 오늘 열심히 기도하고 내일 출근 안 하시면 될까요? 그, 그, 그랬으면 좋겠어요. 막 열심히 기도만 해도 내일 출근 안 해도 그냥 통장에 어카운트에 뭐가 막 들어오고 그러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건 그러지 못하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믿어보라는 거예요. 믿어보라는 거예요. 딱 육 년째 끝나고 나면 믿어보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오늘 우리가 믿음이 약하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 이 약한 믿음을 아시고 우리에게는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미리 말씀해 주세요. 오늘 본문 이십 절 이십일 절에 이 육 년째 멈췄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에 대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이십 절 이십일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만일 너희가 만일 일곱째에 심지도 못하고 소출을 거두지도 못하면 우리가 무엇을 먹으리요 하겠으나 내가 명령하여 여섯째에 내 복을 너희에게 주어 그 소출이 삼 년 동안 쓰게 하리라.
너희가
아멘. 아, 이 이십 절의 표현이 너무 리얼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일곱째 해 심지도 못하고 그 뭘 거두지도 못하면 우리는 뭘 먹습니까? 아주 그냥 리얼한 그 음성 지원이 되는 것 같아요. 그렇게 막 실제로 우리의 마음을 그렇게 고백할까 봐 하나님께서 미리 말씀하시죠. 내가 명령해서, 땅의 명령에서 여섯째 해에는 풍년이 들게 만들어주겠다. 그래가지고 삼 년 동안 먹을 것이 있게끔 만들어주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 안식년의 규례입니다. 이뿐만 아닙니다. 그 다음에 보면 희년이라는 것도 나와요. 희년은 어떤 건가 하면요, 칠, 칠 년이 일곱 번 있는 거예요. 그럼 우리 곱하기 한번 해볼까요? 칠, 칠에 사십구. 자, 이게, 이게 사십구 개 오십이 아니거든요. 오십 년째가 희년이에요. 그러면 지금 여기 이 중에서 좀 숫자가 좀 밝은 분이요, 뭐가 떠오르냐? 칠 곱하기 칠. 그러면 마지막 칠 년째는 그때는 안식년이기도 하잖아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뭐죠? 희년이에요. 그럼 이 년을 농사를 지을 수가 없는 겁니다. 이거 굉장히 이건 뭐 두려운 거 아니겠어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해요? 믿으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하나님을 믿으라는 겁니다. 자, 이 모든 걸 합쳐보면 우리 근심되는 일이 많죠. 걱정되는 일이 많죠. 이 to have라는 것은 그저 돈 얘기가 아니에요. 소득 얘기가 아니에요. 여러분의 삶에 벌어지고 있는 모든 환경에 대한 얘기입니다. 자녀의 문제도, 사람과의 관계의 문제도, 또 여러 가지 여러분 환경에 주어지는 모든 것들, 그것이 다 to have거든요. 그런데 하나님께 붙잡힌 바 되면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에서 먹이셨던 것처럼, 지금 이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입히시겠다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먹이시고 입혀주시니까 염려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만 지키고 살면 돼요. 예배 잘 드리면 돼요. 레위기 지금까지 배워온 게 뭐지요? 예배 잘 드리라는 거예요. 예배를 진심으로 드리라는 겁니다. 이것만 잘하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인생 책임지신다라는 거예요. 제가 기억나는 우리 집사님이 한 분 계세요. 어, 제가 초등부를 맡고 있을 때 어느 날 금식을 했습니다. 근데 금식을 할 때 아무에게도 얘기를 하지 않았어요. 제 아내만 알고 금식을 하는데 갑자기 이분이 금식 마지막 날 흰죽을 이만큼 가져오신 거예요. 아니 이게 뭐예요? 그랬더니 죽이래요. 저는 죽 싫어해요. 그랬어요. 저 실제로 죽을 별로 안 좋아합니다. 어, 그랬더니 그거 아는데 그냥 하나님의 마음을 주셔서 죽을 이만큼을 가져왔대. 그때가 오 일 금식인가 했을 때라 그러니까 며칠은 보호식을 해야 되잖아요. 어 근데 아니 어떻게 하셨냐고. 하나님께서 마음을 주셨다는 겁니다. 근데 그분은 정말 가난한 분이었어요.
그냥 이 뭐 그냥 가난한 게 아니라 진짜 가난한 분이었어요. 그래갖고 이분이 할 수 있는 것은 정말 죽을 쓰는 것밖에 없지 밥을 한 끼 사줄 수 있는 형편이 아닌 분이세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 교회에서 이제 떠나온 다음에 벌써 이십 년쯤 되었으니까 나중에 그 소식을 드렸는데 그분이 잘 된 거예요. 잘 생, 잘 된 거예요. 그래서 제가 느낀 건, 와, 하나님은 절대 공짜가 없으셔. 하나님은 기도하는 자녀가 가난했지만 반드시 벗어나더라고요. 그 대표적인 교회가 어디냐? 여의도 순복음교회입니다. 여의도 순복음교회 초창기에 그 조용기 목사님 맡았을 때만 해도, 시작하셨을 때만 해도 다 가난했어요. 제가 요번에 한국 갔을 때 조용기 목사님과 그 여의도 순복음교회 역사가 있는 그 박물관이 그 교회에 있습니다. 그 제가 어떤 사진이 하나 기억나냐면 천막이 있는데 그 천막에 이렇게 이렇게 아이를 포대에 안고 애 둘은 앉아 있는 거예요. 그게 천막교회 시작이었습니다. 근데 여의도 순복음교회 지금 그런 성도가 아무도 없어요. 그때 그 성도들이 다 복을 받았다라는 거죠. 이게 조용기 목사님의 간증이세요. 하나님께서는 비록 먹을 것이 없고 부족함이 있다 할지라도 예배를 잘 드리면, 하나님과 관계가 좋으면 그것이 비록 하나님께서 지금 당장은 아니더라도 칠 년, 희년이 되기 전에 우리의 인생을 바꿔주신다. 이것이 레위기 전체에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부탁을 하나 하십니다. 말씀을 하나 하시죠. 그것이 무엇인가? 바로 가난한 사람을 돌보라는 겁니다. 이 땅 얘기를 하시다 말고 갑자기 이 레위기 이십오 장에는 가난한 사람을 돌보라는 얘기가 삼십오 절부터 시작이 돼요. 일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는 땅에 대한 얘기, 안식년, 희년에 대한 얘기를 하시다가 삼십오 절 돼서는 갑자기 가난한 사람을 돌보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우리 삼십오 절 한번 볼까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네 형제가 가난하게 되어 빈손으로 네 곁에 있거든 너를 그를 도와 거류민이나 동거인처럼 너와 함께 생활하게 하되.
아멘.
아멘.
왜 가난한 사람들이 있을까요? 지금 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산다면 가난한 사람 없어야 되잖아요. 왜 가난한 사람이 있을까요? 지금 이 농사를 알면 가난이라는 것이 느껴집니다. 농사라는 게요, 만약에 흉년이 들고 비가 안 오면 어떻게 해요? 농사는 망칩니다. 그리고 비바람이 불면 또 농사를 망칩니다. 그리고 또 소나 양, 양이나 이런 것이 죽어버리면 그것도 농사를 망칩니다. 가난해지는 거예요. 사람이 인생을 살다 보면 뜻하지 않는 어려움이 빠질 때가 있습니다.
그런 이 사람을 만날, 그런 인생의 어려움을 만나는 사람이 우리 주변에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이런 사람이 있을 때 이 사람의 심각한 상황들을 돌보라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것이 우리가 받은 은혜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지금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에 서 있습니다. 주 은혜로 이곳에 서 있다라는 그 찬양의 가사가 이게 지금 그렇지 않아요? 우리 먹고 사는 거 그렇잖아요. 우리 이제 지금 제가 느끼는 건 라면을 이게 맛으로 먹지 먹을 게 없어 먹는 사람은 우리 주변에 아무도 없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주변에 라면이 정말 맛으로 먹지 쌀이 떨어졌어요. 그런 사람 별로 없단 말이에요. 하지만 지금 이 순간 우리 교회에도 누군가는 재정적인 위기에 있는 사람이 존재합니다. 돌보는 것이 우리가 받은 은혜를 흘려보내는 겁니다. 재정에 중요한 원칙이 있어요. 여러분, 돈에 대한 중요한 원칙이 있습니다. 돈은 흘려보내야 돼요. 하나님께서는 내가 받은 것을 자꾸 흘려보내기를 원하십니다. 나를 위해 쓰고 내 가정을 위해 쓰고 내 자녀를 위해 쓰는 건 누구나 해요. 그건 뭐 어려운 거 아니니까 뭐 당연한 거죠. 하지만 이것을 흘려서 주변에 퍼뜨려 주는 것, 내가 조금 덜 먹고 덜 쓰고 주변을 베풀어 줄 수 있게 만드는 것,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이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직접 가난한 사람에게 무엇인가를 주실 수 있어요. 그렇게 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 일하기를 정말 즐거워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사명 주셔서 우리를 통해서 그 모든 일들을 하기를 원하세요. 그래서 우리가 받은 은혜, 사랑이 있다면 베풀 줄 알아야 돼요. 나눌 줄 알아야 됩니다. 이것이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왜냐? 땅도 하나님의 것이고 재물도 하나님의 것인데 우리는 조금이나마 누리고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변을 끊임없이 살펴봐야 돼요. 신약에서는 예수님 그렇게 말씀하시죠. 누군가에게 베풀 때 그 왼손이 한 것을 오른손이 모르게 하란가요? 오른손이 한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한 건가요? 하도 모르겠어요. 네. 근데 어찌 되었든 모르게 하라는 거잖아요. 그냥 베푸라는 거죠. 자꾸 나눠줄 수 있는 건 나눠줄 줄 아는 사람이 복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레위기 이제 다음 시간이면 마지막이에요. 마지막 마무리를 정리하면서 이십칠 장까지 있는 이 레위기의 말씀 중에 다음 주에 모든 것을 마무리할 때 가장 핵심은 실은 오늘 다 나왔어요. 제일 중요한 게 뭘까요? 관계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여러분이 오늘 이 시간 와서 주님 제게 복을 주십시오, 내가 무엇인가 필요합니다라고 말하는 것 하셔야 됩니다. 하지만 그거보다 더 선행해서 먼저 해야 되는 기도가 뭐지요? 주님, 내 마음에 하나님으로 채우고 싶습니다.
하나님으로 내 마음을 채울 때 나머지는 하나님께서 알아서 해주시겠죠. 눈을 떴을 때 하나님이 느껴지고 내가 밤에 눈을 감을 때 하나님이 충만하게 느껴지는 인생, 그런 인생이 되고 싶습니다. 비록 무화과 나무에 열매가 없고 외양간에 송아지가 없어도 여호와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는 인생이 되고 싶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것 무엇을 통해 이루어집니까? 예배를 통하여, 제사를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는 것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통하여, 하나님만 깊이 사랑하는 것을 통하여, 그래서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는 이 하나님의 음성이 날마다 내게 느껴질 때, 구별될 때 우리는 하나님의 그 to have, 공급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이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임할 것입니다.